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어, 오늘은 바로 어, 그 마법의 물을 만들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게 마법의 물이 잘 안 돼가지고 제가 맨날 실패를 했었어요. 그래서 오늘만은 그냥 성공할게요. 네, 우선은 이 아이클레이를 물에 우려내주세요. 준비물은 그냥 점프할게요. 옆에 제 친구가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일부러 물을 많이 했는데 어, 이게 영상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부러 어이구, 물을 많이 했답니다. 그래서 좀 그 물을 많이 해가지고 많이 쓰려고 해요. 섞는 게 좀 불편하네요. 이게 좀 흔들리니까 카메라가. 어, 섞어주세요. 어, 다 섞어간다. 이거 아이클레이는 어, 다시 재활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어, 잠시만요. 섞, 자꾸 제가 정지를 하게 되는데 어, 섞어주세요. 히히. 떨린다. 음, 이렇게 어느 정도 다 섞어주셨으면은 여기다가 어, 제가 왜 파란색을 했냐면은 구분이 잘 가게 파란색을 했답니다. 근데 이거 원래 액체괴물 물이어야 하는데 제가 잘 못했어요. 네, 우선은 이렇게 물을 해줬고요. 물을 해줬는데 이걸 꺼내주세요. 몇 번 섞고 난 다음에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꺼내줬고요. 물이 이렇게 나왔어요. 맑고 깨끗한 물이. 그리고 음, 물이 나왔는데 음, 이곳에다가 뭘 넣어줄 거냐면은 이렇게 둥둥 뜬 아이클레이는 좀 섞어주세요. 음, 많이 섞어주시고 어, 섞어주셨으면 여기다가 이제 아무 물풀이나 넣어주세요. 네, 어, 이 정도 넣고 섞어주세요. 이게 오후가 될지, 어? 오후인가? 아니야. 섞어줘야 해. 열심히 섞어줘야지 신비의 물이 된답니다. 어, 좀 늘어나는 게 있는데 아직까진 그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
잠시만요. 옆에 있는 거는 바로 제가 뜬 직접 수제 몰드랍니다. <laughs> 왜 이걸 소개하는, 소개하고 있는 건가? 잠시만요. 화면 밝게 안 해놨는데 왜 이러지? 열심히 섞어주면 이렇게 쭉 늘어나는 그런 좀 느낌이 있어요. 처음에 섞어주면 쭉 늘어나는 느낌이 없는데 이렇게 섞어주면 늘어나는 느낌이 있다가 오래 섞으니까 이게 없어져요, 느낌이. 그래서 한번 오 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오 호를 두근두근 오 호를 섞어주세요. 물고기 같다, 그쵸? 안 그래요? 물고기 같은데? 안 그런가요? 물고기 같아요, 엄청. 이렇게 섞어서 톡 꺼내줍니다. 헐! 어, 진짜 오 호다. 아씨. 아, 터졌죠? 망한 걸로 끝났네요. 아무튼 이렇게 만들면 오 호가 된답니다. 조금만 해볼게요. 적당히. 어느 정도 물을 넣어가면서 섞어줘야 해요. 어, 어딨지? 이렇게 오 호가 된답니다. 이렇게 되면 오 호가 되니까 만들어보세요. 안녕. 바이. 빠이빠이.